실험에 앞서 준비물을 소개하겠습니다. 탄산수소 나트륨, 식초, 페트병, 스포이트, 시험관, 핀셋, 시약포지, 약숟가락, 전자저울, 보안경, 실험용 고무장갑, 마스크, 실험복입니다. 자, 이제 안전하고 즐거운 질량보존 법칙 실험을 해볼까요? 화학약품을 사용하는 실험이므로 실험용 고무장갑과 보안경을 착용합니다. 먼저 시약포지에 탄산수소 나트륨 영 점 오 그램을 담아 페트병에 넣습니다. 두 번째, 식초 삼 밀리리터가 담긴 시험관을 페트병에 넣고 페트병의 뚜껑을 닫은 후 전체 질량을 측정합니다. 세 번째, 페트병을 기울여 탄산수소 나트륨과 식초를 모두 반응시킨 후 반응을 관찰합니다. 네 번째, 반응이 끝난 후 전체 질량을 다시 측정합니다. 이때 페트병 안에는 많은 기체가 발생하므로 페트병 뚜껑을 열 때 조심해야 합니다. 또한 너무 많은 시약을 넣으면은 많은 양의 기체가 발생해 뚜껑을 열 때 폭발할 가능성이 있습니다.